안녕하세요, 엑소입니다. 네. 엑소에서 땀을 맡고 있는 시우민이고요. 네. 아, 오늘도 너무 더워서 여기 사인, 앉아서 사인하는데 왜 이렇게 땀이 나는지 모르겠어요. 정신이 하나도 없었는데, 예. 예, 예, 예. 제 걱정하지 마시고요. 네, 더위 조심하세요. 네. 감사합니다.
아닙니다.
예. 하고 싶은 말 이제 다른 분 있으신 분? 저요? 하고 싶은 말이요? 네. 어... 아, 맞다. 하고 싶은 말 하나 있었어요.
네.
저, 그 음악 프로그램이나 약간 무대 위에 올라, 무대에서 제가 처음에 딴딴 잘 들어 So dangerous 그 제 파트예요. <laughs> 근데, 근데 아, 근데 팬 여러분들이 그걸 다 같이 따라 부르니까 제가 모니터가 안 돼요.
아. 아. 그러면, 어, 그러면 응원하지 말라는 거예요?
<laughs> 네. 아니요, 응원해주시면 좋죠.
아, 그렇죠.
네.
어쩔 수 없다. 그러면 이제 인이어를 두 개 꽂고 볼륨을 최대로.
인이어 두 개, 네, 볼륨 최대로 올려서 할게요. 네.
네.
열심히 따라 불러주세요.
<laughs> 여러분, 그러면 저희.